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항암 치료를 중단시키고 기도의 힘으로 암을 극복, 종용한 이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악인 취재기가 취재에 나섰습니다. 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런 일이 지금 한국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네, 그래서 이 스포츠투데이가 전했는데요. 악인 취재기에서 이 한 신부가 이끄는 파면된 신부죠. 사이비 종교의 실체를 드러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비 교주는 결국에는 가스라이팅을 하고 신도들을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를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뇌의 암이 악화될 만큼 악화된 이러한 신도는 결국엔 세상을 떠났는데, 그런데 이 신부하고의 계속된 이 대화 내용, 메일을 살펴보면서 놀라웠던 것은 사소한 것 하나하나 보고하고 허락을 구했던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이 지금 어떤 교주는 또 천사를 판매해가지고 천사한테 물어보게 하죠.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결국에는 이 전 신부는 항암 치료를 중단하고 기도의 힘으로 암을 극복할 것을 종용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 악인 취재기 사기공화국에서 보도를 한다라는 것인데요. 네, 이 악인 취재기에서는 전에 그 썩지 않는 우유 교주를 다뤘죠. 네, 그래서 썩지 않는 우유의 문제점에 대해서 다뤘는데, 이 반사회적인 종교 문제에 대해서 파고 들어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 결국에는 이 많은 사람들이 과학적인 상식적인 치료가 아닌 이 잘못된 사이비 종교에 빠져가지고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죠. 네, 그래서 이런 게 거의 유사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보면은 이 교주가 신격화를 시키고 신비화를 시킨 다음에 계속 심리적 지배, 가스라이팅을 시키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 말에 순종하게 만들고 나서 이 병든 자들, 아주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에 있는, 썩은 동아줄이라도 잡고 싶은 심정에 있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접근해가지고 결국에는 돈을 갈취하고 또 이렇게 치료를 못하게 하고 결국은 사망하게 되죠. 사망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환불이 안 됩니다. 환불이. 죽은 자는 또 말이 없죠. 그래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이런 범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보면은 죽음에 이르게 한 다음에 장기를 매매한다든지, 죽음에 이르게 한 다음에 많은 돈을 뜯어간 다음이죠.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을, 한 가정을 파멸로 이끌어가고 결국에는 사회를 파멸로 이끌어가는 그런 악마, 마귀 같은 짓들을 하는 이러한 종교들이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정부도 이 심각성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 이 정치권들이 이 더러운 표를 받기 위하여 침묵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아주 심각한 대한민국의 정황이고, 이런 피해자들이 계속 급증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한민국 정부는 침묵하고 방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우리 국민들이 바로 잡지 않으면 안 됩니다.